혹시 여기 건강검진 아직 안 받아보신 분 있나요? 여기 건강검진 안 받아보신 분, 자기 앞으로 받아야 되는 사람들, 그분들을 위해서 진짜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받기 전에 막 궁금하단 말이야. 무섭기도 하고. 제 오늘 위아래로 뚫린 날이기 때문에, 아유, 오늘 뒷구멍을 이제 처음 제가 또 내시경을 받고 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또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건강검진은 한 24살 정도부터는 받으셔야 돼요. 이제 슬슬 국가에서 압박 줍니다. 이제 받으라고. 또 이제 대장내시경이랑 위내시경을 이번에 동시에 받는 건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받냐면, 일단 저는 강남 병원을 갔습니다. 이제 내시경에 대해 조금 유명한, 이런 건강검진에 대해 좀 유명한 병원을 갔습니다. 일부러. 또 대장내시경은 되게 화나는 게 뭐냐면 3일 전부터 준비를 해야 돼요. 제가 지금 사진으로 지금 보여드릴게요. 대장내시경 3일 전 주의해야 할 음식, 막 씨 있는 과일, 깨, 버섯 이런 거 다 안 되고요. 야채, 해조류 이런 것들도 대장에 오래 남아있어요. 식이섬유가 풍부한 것들도. 제가 먹어도 되는 것들은 계란, 닭고기, 두부, 생선, 햄 있는데, 여러분 여기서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여기 닭고기 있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인터넷 글도 그렇고 닭고기? 그럼 치킨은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전 치킨을 먹었습니다. 아니 진짜 그런 생각이 든다니까. 제일 당황스러운 게 튀김 종류가 없어요. 여기 보시면. 전 먹었는데 아 괜찮더라고요. 저 깨끗하게 잘 됐다 하더라고. 치킨이랑 도너츠 이 두 개로 3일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문제가 뭐였냐면 23일에 검사를 받는데 전날부터는 요것밖에 못 먹어요. 근데 제가 하필 전날에 게살죽을 시켰는데 건더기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 건더기 이렇게 덜어내다가 현타 와가지고 도너츠 하나 먹고 말아야겠다 하고 안 먹었어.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전전날에 내가 도너츠 하나 먹고 안 먹었어. 저는 오전 검사 날이기 때문에 점심 식사는 가볍게 드시고 저녁은 금식하십시오 여서 점심을 이렇게 먹었어야 했는데 제가 늦게 일어나서 저녁에 일어났어요. 6시에. 그러니까 저녁인 거야 벌써. 저 이틀 동안 도너츠 하나 먹고 굶은 상태로 가는 바람에 피 뽑는데도 어지럽고 난리 났었어요 진짜. 이제 이게 진짜 엿 같아요. 대장 내시경을 봤는데 제일 엿 같은 게 바로 이 플랜뷰 조제법. 이게 진짜 최악입니다. 정말 최악이에요. 저는 이제 오전에 봤기 때문에 이거 마셔야 돼요. 이걸 마시면요, 똥구멍에서 아주 쭉. 이제 대장내시경을 하기 전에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과일 마신다는데 맛이 진짜 진짜 끔찍합니다. 진짜로. 진짜 이 과일 펀치 맛이 아니라 그냥 제 그 미각에 펀치 날리는 맛입니다. 진짜로. 그래서 이게 어떻게 마시는 거냐면 일단 이 통에 봉투를 줘요. 봉투를 이 안에 넣고 물을 500ml 가득 채운 다음에 섞어. 존나 흔들어. 그런 다음에 마시면 되는데 이걸 30분 동안 천천히 마셔야 돼요. 한 번에 원샷 하면 안 돼요. 속 너무 아파요. 안 좋아요. 차갑게 마시세요. 그나마 먹을만해요. 그래야지. 개인적으로는 망고 맛보다 저는 과일 펀치 맛이 좀 더 나았는데 이거는 우리 어머님은 망고 맛이 더 나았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먹으면 뱃속에서 거품이 생기기 때문에 속이 쓰려요. 근데 저는 하물며 밥도 안 먹고 이걸 먹어가지고 속이 너무 쓰렸어.
이게 30분 동안 마시고 30분 동안 물 마시면 이제 30분에 어떤 일이 생기냐? 여러분들의 집은 화장실이 됩니다. 그때부터는 뭐 약속을 잡아놓으시면 안 돼요. 그냥 화장실과 여러분들은 일체가 돼야 돼. 그냥 하나야 너희들은. 변기통이랑. 저는 진짜 이게 너무 너무 많이 싸서 이게 휴지로 닦다가 저는 엉덩이가 아팠어요. 너무 많이 닦아서. 대충 저는 한 3시간 정도는 나왔던 것 같아요. 3시간 정도는 방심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3시간 동안 쭉쭉쭉 나옵니다. 진짜. 나오다 보면 정말 신기한 게 막 좀 더러운 얘기를 하자면 건더기도 나오고 막 그러겠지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요. 이게 아예 금식하면 좋은 게 뭔 줄 알아요? 한 번 이후로 저는 그냥 여기에서 놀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먹은 사람들은 계속 빼지니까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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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색깔로 계속 변이 바뀌어가요. 계속 싸면서. 근데 저는 그냥 건더기가 안 나왔어. 밥을 안 먹으니까 건더기가 안 나와서 아, 내가 드디어 똥구멍으로 오줌을 싸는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저는 그냥 앞뒤로 오줌을 싸요. 그리고 진짜 제가 오늘 너무 힘들었던 게 뭐냐면 5시죠? 병원 8시죠? 그럼 문제 내겠습니다. 제가 병원 어디로 잡았다 했나요? 강남이죠. 저 지금 어디 삽니까? 천안이죠. 천안에서 강남까지 아침 6시에 출발하면 몇 시간 걸릴 것 같습니까? 2시간 걸립니다, 거의. 그래서 6시에 차를 타고 가는데 장난 안 치고 휴게소마다 <laughs> 내렸어요. 어머님이 같이 오셨거든. 어머님이랑 같이 택시 타고 가는데 진짜 휴게소 투어를 하면서 가고 그 휴게소와 휴게소 사이마다 내 자신과 싸웠습니다. 예, 제 똥구멍과 제 자신의 의지와 싸우면서 즉 병원은 가까운 곳으로 잡도록 하자. 덕분에 전 잠도 못 잤어요. 왜냐? 이거 7시, 8시부터 밤 11시까지 고통받았죠? 그리고 하필 또 이거 시간이 아침 5시다 보니까 또 잠 못 자고 저는 그래서 밤샌 상태로 그 똥구멍과 싸우면서 강남까지 가서 휴게소에서 싸고 휴게소에서 싸고 또 병원 도착하고 또 쌌어요. 저는 <laughs> 거기서. 저도 이거 처음 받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혹시나 멀리서 받는다면 꼭 근처에 숙소를 잡거나 자기 주변 병원에서 받도록 하자. 이제 병원 썰인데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뭐 되게 뭐 할 게 많아요. 요즘 코로나다 보니까 뭐 들어간 다음에 뭐 설문조사도 해야 되고 뭐 자기 병력도 써야 되고 또 그 다음에 또 번호표 뽑고 기다려야 돼. 또 엄청 많아. 또 기다려. 기다린 다음에 다 되게 되면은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 2층으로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옷을 갈아입는데 대장내시경 같은 경우는 똥구멍이 뚫려 있는 옷을 줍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언제든지 윗구멍과 똥구멍으로 넣을 수 있도록 똥구멍이 뚫려 있는 옷을 주는데 이제 그 옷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는 거야. 뚫려 있는데 대신 이 기다란 뭔가 이런 게 이 천 같은 게 이렇게 엉덩이를 가려줘요. 근데 이거를 이제 아이스 깨끼 하면 바로 저의 이제 귀여운 복숭아가 보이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받는 건 되게 많이 있어요. 막 기본적인 키, 몸무게, 막 시력 이런 거 재는 것도 있고 진짜 바빠요. 어디 들어가서 간호사들이 밖에서 대기하고 있어. 그래서 차트 받고 다시 3번으로 갈게요 하면 3번 쭈르륵 가. 그리고 들어갔다가 또 나가면 다른 간호사가 차트 받고 5번 갈게 하면서 따르륵 가서 또 5번 가. 그래서 5번 갔다가 막 7번 갔다가 막 그냥 뺑뺑이 돕니다. 그냥 놀이동산 마냥 그냥 투어해요 병원. CT 찍고 뭐 MRI 찍고 막 이러면서 막 왔다 갔다 끌려다녀요 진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뭘 하냐. 피검사 같은 경우는 뭐 한 주사기 한 4통 정도 뽑아요. 한 4통 뽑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거 다 뽑아요? 저 밥도 안 먹었는데 괜찮을까요? 그랬는데 괜찮아요 하고 이제 다 뽑은 다음에 존나 어지러웠어요. 저는. 내시경 먼저 받을게요 이럴 때가 있어요. 이게 내시경이 어쨌든 사람이 좀 비어있는 곳으로 먼저 먼저 보내거든요. 그 사람들이. 내시경에 가면 뭘 먼저 하냐? 앉아서 이 사람이랑 이렇게 대화해. 그런 다음에 이 사람이 이제 물어봅니다. 수술 받은 적 있어요? 뭐 수면하실 거죠? 수면 도중에 이렇게 깰 수도 있고 뭐 이런 게 있나, 뭐 알레르기 있나, 뭐 땅콩 알레르기 있나, 뭐 여러 가지 물어봐요. 그래서 이걸 다 통과하면 이제 팔에 약간 이게 팔이라고 할게요. 미안해요. 뭐 그래서 뭐 어쨌든 손등이나 어디에 이 주사기를 꽂아요. 꽂아놔. 왜냐면 나중에 수면 주사를 바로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수면 주사를 바로 넣을 수 있도록 링거를 꽂아놔요. 그래서 꽂아놓은 상태로 저 같은 경우는 한 20분 대기 탔어요. 환자분 들어와 주세요 하면 이제 어느 그 실로 들어가. 약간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 마냥, 돼지 소 마냥 들어갑니다. 그럼 거기에 막 여러 명이 대기, 한 4명 정도가 대기 타고 있어요. 4명 정도가 이렇게 대기 타고 있고, 이제 어떤 자세로 누워야 되냐면 이제 제 똥구멍을 이제 열어야 되니까 이런 자세? 였나? 이렇게 옆으로 누워요. 이렇게 옆에 누우면요, 이제 약간 그 입구멍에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입을 이렇게 고정시키는 이거를 입에 꽂아요. 막 이렇게 생겼는데 그러면 아 벌리고 있어야 돼. 이거 꽂은 순간 여러분들 제가 보기로는 10초 안에 잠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이걸 두 번 받아서 잠드는 타이밍을 정확히 알았어요. 이번에 밤을 샜잖아요. 그래서 약간 어떤 마인드로 누웠냐면요, 주사바늘 넣기 전에 내가 먼저 잠들어야지 라는 생각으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누웠어요. 주사를 넣고 10초가 아니라요, 들어간 다음에 누운 자세가 되면 그때부터 10초 안에 모든 작업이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 뭔가 이 몸으로 샥 뭔가 퍼지는 느낌 나자마자 잠들거든요. 그리고 15분 정도에서 20분 정도 지나면 일어납니다. 별로 안 걸려요. 팁을 드리자면 바로 일어나려고 하지 마세요. 한 5분 10분 더 있다 일어나야지 하고 누워있어 그냥. 이게 바로 일어나다가 바로 그냥 여러분들 그 땅바닥에서 브레이크 댄스 추기 때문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예, 좀 천천히 쉬신 다음에 일어나시는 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걸 다 받은 다음에 이제 검사 결과를 들으러 바로 갑니다. 이걸 다 받은 다음에 일반적인 식사를 하셔도 됩니다. 대신 한 30분 정도 후에요. 음주나 너무 자극적인 것만 아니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 검사 다 끝난 다음에 이틀 굶었다 했잖아요. 엄마랑 한식을 먹으러 갔어요. 그 밥을 먹는데 하, 진짜 너무 맛있는 거야. 이놈의 누룽지가 뭐라고 제가 이제 갑자기 누룽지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이놈의 누룽지가 뭐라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누룽지가. 와, 이게 천상의 음식인가 이러면서 이것이 미미 이러면서 제가 누룽지 먹었는데 이걸 보고 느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을 먹는 방법은 굶은 다음에 먹는 음식이 최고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받으면 검사는 끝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4시간쯤 걸려요. 전체 시간은 12시쯤 끝났습니다. 예, 4시간쯤 걸려요. 전체 받는 시간. 오래 걸립니다. 최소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걸려요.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 다 받는데 기다리는 시간이 많아서. 그리고 또 집에 와서 잠든 다음에 오늘 저녁 6시에 일어나서 오늘 이렇게 방송을 켰어요.
생각보다 길어요. 여러분 이제 내시경에 대해 좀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오늘 어쨌든 저의 앞과 뒤가 뚫린 썰이었습니다. 헤헤, thank you.
병원에서 위아래로 매차쿠차 당했다.
진짜 위아래로 진짜 매차쿠차 당해버렸어.